아이스크림?
유스크림 최민호의 아이스크림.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민호 아이스크림 zinopark입니다.
안녕하세요, 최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작가님, 어느새 낮이 몰라보게 굉장히 많이 길어졌죠. 이제 봄이 정말 성큼 다가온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날씨도 굉장히 많이 따뜻해졌고 오늘 같으면 정말 여름에 가까운 그런 날씨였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얼마 전이 춘분이었죠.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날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금년 3월 20일이 춘분이라 그래요.
그렇죠.
춘분이라는데 오늘 혹시 그러면 <laughs> 저는 매일 시작할 때마다 저 나름대로 게스를 합니다. 오늘 어떤 소재를 가져오실까? 왜냐하면 너무 여러 가지 변화적인 주제를 가져오시기 때문에 그럼 오늘 혹시 춘분과 관련된 어떤 아이스크림을 선사하시게 되는 건지 제가 기대가 좀 되는데요.
<laughs> 맞추셨네요.
<laughs> 그러세요?
오늘 제가 춘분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러거든요.
네, 네.
춘분 얘기하기 전에 제가 우리 zinopark 선생님께 질문 하나 드려봅니다.
네, 네.
우리가 하루 세끼 식사를 하잖아요.
그렇죠. 보편적으로 하루 세 끼 밥을 먹.
근데 언제부터 우리가 세끼 식사를 했는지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옛날에는 하루 세 끼가 아니라 뭐 두 끼 정도 먹었다는 얘기 제가 들은 것 같아요. 두 끼 먹었다는 얘기를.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사실 우리가 하루 세 끼를 먹는 게 그냥 정상이고, 뭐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그런 것처럼 생각하는데, 사실 옛날 고대인들은 동서양을 막론하고요, 하루 두 끼를 먹는 게 통례였습니다.
음, 네, 네. 음,
우리도 하루 두 끼를 먹는 게 그 예사로운 일이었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조식, 석식이라는 말은 있는데, 점심은
조심석식. 네. 음,
점심이라고 해가지고 마음에 점을 찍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점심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 좀 알아봤습니다.
음, 네,
그랬더니 점심이라는 것이 간단하게 다과를 먹는다, 이런 뜻이라고 해요.
네.
근데 중국에서는 이 떡이나 과자를 파는 집을 점심포다, 이렇게 합니다.
음, 네.
근데 그 뜻은 뭐냐면 점심포라고 한다는 것은 마음에 점을 찍어서 활력을 준다, 뭐 그런 뜻이지요.
음, 음,
그러니까 점심을 먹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요즘같이 아침, 점심, 저녁 똑같은 식사를 하는 게 아니고 간단한 다과를 먹는 것이었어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간식 먹는 것이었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점심이라고 해도 같은 식사가 아침, 저녁하고는 다른 거죠.
음. 근데 요즘은 점심을 중식이라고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는 하죠.
점심이란 말은 좀 색다르긴 하죠. 그래도 보면.
예, 그렇죠. 요즘에 이제 중식이라는 말을 썼는데 예전에 많이 쓴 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그 점심을 먹는 것이
음,
1년 중에 어떤 날이 되고 나서부터 먹는 것이 우리 풍습이었어요.
특별한 날이 있는, 어떤 날입니까, 그게?
있습니다. 예. 그게 바로 춘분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춘분이 되면 그날부터 우리가 점심을 먹기 시작했어요.
음. 아,
이제 춘분 때부터 하루 세 끼를 먹는 거죠. 왜 그러냐면 해가 점점 길어지니까 이제 농사를 지을 철이, 농사 짓는 철이 다가오지 않겠어요?
음, 길어진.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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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힘을 많이 써야 되죠.
음, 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춘분 때부터는 하루 세 끼를 먹고요. 그러다가 이제 농사가 다 지은 가을철, 그때 이제 추분이 되죠.
음. 네.
그때부터는 다시 두 끼를 먹었습니다.
다시 또 두 끼를 먹고.
그게 우리 일반 농사짓는 백성만 그런 것이 아니었대요. 왕도 그랬고 귀족들도 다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먹기 시작한 것은 거의 한 100년, 200년밖에 안 된 그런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계산해 보면 춘분에서 추분까지, 그러니까 3월에서 8월까지는 점심을 먹고, 추분에서부터 다음 해 춘분까지는 그러니까 이제 5개월이 되나요?
먹고. 네.
아침 저녁만 먹었다는 거죠. 그게 이제 그 근거가 그 정조 때 이덕무라는 실용학자가 쓴 양엽기라는 책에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하루 두 끼가 기본이고 농사를 활발히 지을 때만 간단하게 또 점심을 했던 거네요. 그러니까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간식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서양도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로마 제국도 주석, 그러니까 아침과 저녁 두 끼를 먹었고요.
저녁.
중세 때 그 돈키호테라고 하는 세르반테스의 작품을 봐도 하루 두 끼 밥을 먹는 것으로 이 작품에 나온다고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하루 세 끼를 먹는 춘분이 되었다.
음.
하루 한 끼 식사를 더 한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춘분 날이 굉장히 감사한 날이 된 거죠.
그런데 왜 춘분날부터 하루 세 끼를 먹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해가 길어지면서 농사철이 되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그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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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춘분 때부터 농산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말해 음식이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춘분 때부터는 이제 음식, 재료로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재료가 나오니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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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옛날부터 춘분이라고 하는 것은 천하의 모든 사람이 농사를 시작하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춘분날이라면 우리 겨울 동안 이제 쉬고 있었던 머슴들에게 일을 시키기 위해서 머슴떡을 만들어서 줍니다.
<laughs> 나이대로요.
<laughs> 나이대로. 그래서 이제 일이 나이가 많으신 머슴한테는 일을 많이 하니까 떡 개수를 더 많이, 많이 주고 <laughs> 그렇게 했고요.
아, 와우. 네.
그리고 이제 춘분날이 되면 봄맞이 단장을 했어요.
담도 고치고, 그리고 들나무를 이제 캘 수도 있고, 그래서 춘분 때를 두고 오늘 하루 밭을 갈지 않으면 1년 내내 배부르지 못하다.
음, 음. 해버리지 못한다.
이런 속담을 이제 가지고 있죠.
농경사회에서 춘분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네요.
네네네.
요즘은 춘분을 설날이나 추석에 비해 별로 그렇게 큰 의미를 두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네, 농경 시절인 예전에는 춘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겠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명절이 아니죠, 춘분은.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세계적으로 공통된 것이었어요.
그래요. 다른 나라에서는 춘분을 그러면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우리.
우선 일본은요, 이 춘분이 공휴일입니다.
네. 네.
춘분날 우리가 공휴일이라는 건 미처 생각을 못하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리고 춘분과 추분, 그러니까 낮과 밤이 같은 그 두 날을 계절의 이제 변화를 앞두고 말하자면 자연의 그 신비, 어떤 그 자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기념을 하고 그리고 생물을 소중하게 여긴다 라는 날로 기념을 하는 것이에요.
음, 음,
그리고 춘분은 이제 해가 길어지기 때문에 여름이 되는 것이고 추분은 밤이 길어져서 이제 겨울이 되기 시작하는 날이잖아요.
그렇죠. 밤에서 겨울. 네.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제 춘분날 공휴일이기도 하지만 이 날이 되면 이제 조상들께 성묘를 갑니다.
네.
그리고 이제 꽃 구경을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꽃 구경을 가세요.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는 춘분날부터 벚꽃이 피기 시작한다 그러는데 요즘에 이제 매화가 지금 엊그제부터 피기 시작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거 춘분날부터 피더라고요.
음, 네.
참 신기합니다.
그 뭐 일본 얘기가 나오니까 또 궁금해지는 건 동양 국가에는 우리 중국이 어땠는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중국에서는 또 재미난 풍습이 있어요. <clears throat> 춘분날이 이제 낮과 밤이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춘분날에 닭이 계란을 낳으면 그 계란이 완벽한 균형을 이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계란이 집안에 행운과 번영을 가져다 준다. 이렇게 믿는 것이에요.
음,
왜냐하면 이제 춘분 때 태양이 정동에서 떠서 정서로 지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태양의 힘이 골고루 땅에 미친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춘분날부터 특별한 태양의 힘을 느끼면서 봄의 도래를 경축한다.
음,
그래서 춘분을 굉장히 명절로 쳤습니다. 지금도 중국에서는 이제 지방에 따라 다르기도 하겠습니다만은 그
네.
계란을 춘분날 낳은 계란을 탁자 위에 세우는 계란 세우기 풍습이 있어요.
오,
태양의 중력이 골고루 미쳤기 때문에 그 계란이 탁자에 세워진다고 믿는 거예요.
음. 쉽다고 생각하는 거군요. 서양에서도 계란 세우는 풍습이 있다는 것을 제가 <laughs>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게임 한다고요.
예, 춘분에는 태양의 적도를 지나고 지구의 중력도 고르게 분포되기 때문에 일년 중 달걀을 세울 수 있는 것은 춘분 단 하루뿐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런 사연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예.
그런데 춘분에는 달걀을 세울 수 있다는 게 정말 근거 있는 <laughs> 얘기입니까? 아니면 그냥 그렇게 흘러오는 얘기인지. 그렇죠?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laughs> 그러나 그분들은 그렇게 믿기 때문에 춘분날 낳은 계란을 그 균형이 맞기 때문에 세워보려고 애쓰시는데 세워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게 믿고 있다. 네, 아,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계절적으로 입춘이라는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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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입춘날부터 문자 그대로 봄이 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기독교 세계나 서구 세계에서는 춘분부터 봄이 시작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좀,
그래서 춘분을 우리 진호학 선생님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부활절 계산의 기준점이 춘분이에요.
음, 네, 네. 음, 시기적으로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예.
네,
그래서 그 우리 예수의 부활절은 춘분 후에 첫 번째 보름 다음에 오는 첫 일요일로 삼지요.
음, 보름, 네, 맞습니다.
올해는 며칠이 부활절인가요?
4월 12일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
그리고 그 이란 같은 나라, 엊그제 그 방송에 났던데, 이란에서 노루즈 축제가 시작됐다.
네, 음,
이제 얘기를 하죠. 노루즈 축제는 뭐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축제입니다.
네,
근데 이 노루즈 축제가 바로 이제 이란 지방, 터키 지방, 중동 지방에서 하는데 춘분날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충분한,
근데 그 의미가 좀 다릅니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는 춘분을 봄의 시작이라고 생각했잖아요.
네,
근데 이란 같은 중동 국가에서는 춘분을 새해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노루즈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새로운 날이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이 날이 바로 춘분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란 사람들이나 중동 사람, 터키 사람들 입장에서는 춘분이 설날인 셈이에요.
설날이 되네. New Year's.
그러니까 그 설날에 우리가 그 명절을 세듯이 바로 춘분날을 노루주라 그러는데 그 노루주가 되면 이제 새해가 밝았다 해가지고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고요.
음, 음,
또 옷도 새 옷을 입고 그리고 큰 잔치를 벌입니다.
네,
이게 이제 노루주 축제라고 하는 거죠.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하프트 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하프트는 7이라는 뜻이고요.
네,
신은 이제 이란의 알파벳 S에 해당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이란에서 S로 시작하는 7가지 물건이 있어요.
음,
풀, 식초, 마늘, 향신료, 사과, 연꽃 열매, 그리고 푸딩.
네, 음, 아,
그래서 그런 음식을 바로 노루즈 축제인 설날에 먹는다고 합니다.
상해.
복을 기원하는 거죠.
음,
이 노루축제는 아시겠습니다만은 2010년에 유네스코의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록됐죠.
네. 네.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란에서는 춘분을 이렇게 큰 명절로 지내는데 그러면 혹시 또 다른 나라에서도 이렇게 춘분을 또 같이 기념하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까?
있죠.
네.
멕시코 사람들이.
오, 그래요.
그 멕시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춘분날을 새해의 시작으로 믿었어요.
음. 아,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음,
그 멕시코가 이제 가톨릭 국가가 돼서 지금은 이제 달력으로 새해 1월 1일이 새해 첫날이 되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아직도 춘분이 새해다.
음, 음,
아까 이란하고 비슷하게 그런 전통이 남아 있어서요. 춘분이 되면 멕시코에서도 제사를 지내는데 어떤 제사를 지내냐면 자기네들 나름대로 그 멕시코 유적지가 있는데 그 유적지는 에너지가 아주 강한 곳이라고 믿는 유적지들이 있죠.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 유적지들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새해에 새 태양을 에너지를 받으려고 아주 몰려드는데 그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룬다고 합니다.
음,
멕시코라고 하면은 이미 3500년 전부터 그 영의 개념을 발견했죠.
음,
그러니까 천문과 역학에 굉장히 발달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음,
그 사람들은 그 달력을 소수점 이하까지 계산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유적지에는 365라는 숫자와 일치되는 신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신전을 지어도 365자 숫자에 맞추어서 뭐 계단을 만든다든가 벽돌을 쓴다든가 우리 첨성대 같은 것이죠.
어떤, 네네네.
그래서 그 유적지마다 춘분, 추분, 하지, 동지 이런 절기에 맞춰서 태양이 뜨는 각도가 다르니까 신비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음, 그렇겠죠.
그래서 그 신비한 현상이 나타나도록 또 설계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유적지가 그런 춘분날이 되면 신기한 현상이 일어나서 뱀의 형상이 그려진다든가 이제 그런 현상을 보고 제사도 지내면서 축제도 벌이는 그런 풍습이 아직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음. 아, 신기하네요. 저는 충분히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진 절기인 줄은 사실 오늘 작가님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그냥 춘분 그러면 봄이 오는 어떤 그런 네네네네 그렇게만 생각을 했습니다.
낮과 밤이 그냥 같은 날 <laughs> 뭐 이런 정도로 봤겠죠. <laughs> 우리 조상들도 지금은 이제 충분히 명절이라고 생각하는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농경사회의 농사가 얼마나 중요했냐면 춘분날의 날씨를 보고 그의 농사를 점쳤습니다.
그렇죠. 음, 아,
그래서 춘분날에 비가 오면 아, 그건 좋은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농사에 좋으니까. 그래서 병자도 생기지 않고, 반대로 춘분날에 구름 없이 청명하다.
음, 음,
그럼 그건 별로 안 좋은 걸로 봤어요. 오히려 백성들 사이에 병이 돈다든가, 그리고 햇빛 때문에 만물이 이렇게 촉촉하게 자라나지를 못한다. 그래서 춘분날은 구름이 많고 차라리 흐린 날이 좋다.
음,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음,
그리고 그 구름이 끼어도 구름의 색깔이 무슨 색깔이냐를 가지고 점을 쳤어요.
네. 음,
구름 색깔이 푸른색이면 병충해를 입고, 구름 색깔이 붉으면 가뭄이 온다.
음.
검으면 수해가 온다. 누런색이면 풍년이 온다. 이렇게 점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야, 정말 재밌고 신기하네요. 그 이야기가. 그런 것들을 보고 그렇게 그들이 믿는 거죠, 그렇게.
그렇게 믿는 거죠.
아, 대단하네.
<laughs> 맞는지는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맞는, 그거는 이제 어떻게 <laughs> 설명이 어렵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굉장히 신기한데요. 음,
<clears throat> 그것뿐이 아니죠. 아까 멕시코의 그 유적지를 얘기했잖아요.
네.
아, 우리 국보 30여 호가 첨성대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그 첨성대에는 춘분이 되면 태양이 하늘 가운데 뜨게 되죠.
음,
그러면 그 정중앙에 뚫린 네모난 창문이 있어요. 첨성대.
네.
그 창문에 광선이 완전히 짚어져서 완전히 들어가서 첨성대를 보면 이날이 춘분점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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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따 그림에서 좀 보시겠습니다만, 우리 이제 불교의 팔만대장경이 있는 해인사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 해인사의 장경각에 이제 팔만대장경이 이제 보관되어 있는데, 여기에도 아주 비밀이 있어요.
음,
춘분과 추분, 오후 3시가 되면 장경각 입구에 조그만 문으로 햇살이 들어오는데, 그 햇살의 맞은편의 기와 사이로 그 햇살이 이렇게 뚝 그림자가 떨어지면서 마치 땅에 연꽃 모양이 피는 그림자를 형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3분간, 지면 안 되니까 그 3분간은 바로 연꽃이 땅에서 피어나는 그런 모양을 장경각에서 연출이 됩니다.
네.
놀랍죠?
와우, 와우.
한번 그림 보시기 바랍니다.
네, 또 그걸 보러 많은 사람들이 오겠네요.
신기하죠? 옵니다. 예.
와우, 대단한데요.
그리고요, 우리 식목일 며칠 날로 아시고 계세요?
4월 며칠이죠? 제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4월 5일인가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맞나요? 아, 제 기억이라면 4월 5일인 것 같은데. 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우리가 식목일을 4월 5일로 하는데 사실은 춘분날이 나무 심기에 가장 좋은 날이에요.
네.
그래서 식목일을 4월 5일이 아니고 춘분날로 삼은 그런 자치단체들이 있습니다.
아, 춘분을
우리 경기도 파주시는 2007년부터 춘분을 식목일로 지내고 있어요.
원래는 4월 5일인데, 그 시적으로 바꾸자 그러면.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지구온난화 때문에 이제 땅이 일찍 녹고 또 나무 새순도 이제 싹 트는 시기가 빨라져서도 그런 변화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사실은 그 춘분이 요즘에는 나무 심기에 가장 적합한 그런 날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변화가 있으니까. 네. 그렇죠. 아주 재미있는데요. 춘분에 그렇게 많은 사연이 있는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저도.
<laughs> 예.
매번 우리 이 아이스크림을 진행하면서 제가 이렇게 호스팅을 하면서 우리 작가님한테 많은 것들을 제가 새로운 걸 배우게 되는데, 아무튼 춘분과 관련한 이야기가 생각보다 많은데요. 자, 이제 그러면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laughs> 예.
시간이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몇 번. 오늘 아이스크림 무엇으로 할지 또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네. 요즘은 코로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세상이
코로나 얘기만 나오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coughs> 맞아요, 맞아요.
정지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학교도 못 나가고.
정말로 답답하죠. 많이 힘듭니다.
그렇지만 자연은 어김없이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물은 변함없이 생동하고 있죠.
맞습니다.
벌써 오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푸릇푸릇 새싹이 막 돋고 있고 신록이 이제 싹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저도 오면서 봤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춘분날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코로나 바이러스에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는 농사가 시작되었고 벌써 우리 논밭에는 농사가 시작이 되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올해가 어쨌든 힘드시지만 또 풍년을 맞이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풍년을 맞이하는 그런 의미에서 춘분이라는 주제에 오늘 아이스크림은 그 농사 대풍을 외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얼씨구 절씨구 금년농사 대풍이야.
<laughs>
<laughs> 이렇게 좀 외치고 싶습니다.
재밌는데요? 그러면 얼씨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재밌는데요?
<laughs>
그러면 한번, 좋습니다. 얼씨구, 절씨구, 금년 농사 대풍이야. 한번 좀 재밌게 한번 <laughs> 외쳐볼까요?
잠깐만요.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예.
하나, 둘, 셋. 얼씨구, 절씨구, 금년 농사 대풍이야.
얼씨구 절씨구 금년농사 대풍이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민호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